황금 자석에 대한 이야기를 왜 드렸냐면 2레부터 박민호 선수가 계속 들고 왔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을 획득을 못했어요 그만큼 공격이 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멀어졌을 때는 SGA 스포츠가 자석을 더 갖고 있는 파트바디들 조합이 좀 있기 때문에 뒤에 쳐졌을 때 금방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 반대로 모토팀은 저스트스 슈퍼실드가 있긴 하지만 사실 좀나 아 아이템 활용도안 되는데 이건 좋았어요 어, 더블! 더블 동물이었어요 방금 네! 이거 송영진 선수가 진짜 잘보여쳐요 네. 그러니까 하나는 어차피 막을 것 같으니까 두개 동시에 던진 거거든요. 아, 좋은 흐름을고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현진 선수의앞길까지는 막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게 한 번씩 그러니까 모토팀도 뭔가 들뜨될뜨한거박민호 될 선수가 오늘 좀 잘해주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아 가 많이 쳐지지 않고 이렇게 미를 상위권에서만 버텨주면 언제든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황금선석나 호랑이 미사일로 장, 장번 선수가 자석 단계에서 사이렌인데 밑나갔네요 오늘은 박렬 선수 약간 하이브리드 같은 느도 많이 주네요 스피드도 잘하는데 아이템도 아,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성과 안나야지 그렇죠. 그게 또 장번 선수가 많이 괴롭혀주고 있고 네. 어차피 베이몬스라서 바나나가 중요한 건 아니라서 계속 밟으면서 가도 되고요 방간 모토가 잡을 때 걸어놓고 1등을 못 잡아서 공격이 안 들어왔습니다 사가 우리가 점점 많아지는데요. 그나마 자석 타깃팅은 잡혔는데 실도 함께 물, 물 물이 그냥 버려지는 시그널. 실드를 쓴 거예요, 이거는 물을 썼다기보다. 일단의 속도형 아이템 하나 겠개 꽈. 실수인데요, 이거. 네, 너무 큰 실수죠. 근데 이렇게 긁어버리면 이거 한 세네 코너 차이나거든요. 지금 도 독파리가 어, 날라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알키를 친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병미한세번네 번에 사실 일등 미사일에 뭐 우주선에 다 가도 아. 쉽지가.